건물을 지을 때 아무것도 없는 나대지에 건축을 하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건물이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땅에다가 건축을 하는 것이 수월할까요? 말할 필요가 없죠. 건물이 없는 나대지에 건축을 할 때 그 일이 수월한 것입니다. 기존 건물이 있는 곳에서는 그 건물을 철거해야 되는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이 기존의 건물을 제대로 철거하지 않고서 새로운 건물을 제대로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은 대략 삼 년 육 개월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전반부의 삼 년여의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해서 애쓰셨습니다. 갈릴리 나사렛 출신의 목수 청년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한다는 것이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삼 년여의 기간 동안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구약 성경에 예언된 종말의 메시아의 사건이 자신들의 눈앞에서 하나씩 하나씩 성취되는 것을 보면서 바로 이 예수님이 오리라고 하신 그 메시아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서 있었던 중간 결산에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흡족할 만한 대답을 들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질문하셨어요. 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너무나도 분명하고 너무나도 바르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자, 이제 남은 육 개월의 후반기의 사역 동안 예수님께서 하실 일은 제자들에게 메시아로서의 당신의 사역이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역은 시작부터 장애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인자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대제사장과 그리고 서기관과 장로들로부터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한 것입니다. 항변했다는 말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을 붙들고 책망했다는 거예요. 그런 일은 있어서도 안 됩니다. 그런 일은 생각지도 마십시오 라고 예수님에게 호통을 친 것입니다.
왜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 대해서 이렇게 격렬하게 반응을 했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당시 유대인들은 종말의 메시아가 오시면 이방 제국을 물리치시고 메시, 다윗의 나라라고 표현되는 메시아 왕국을 건설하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정치적 메시아, 군사적 메시아를 그들은 갈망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셔야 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으셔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니 도대체 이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시겠다고 말하니 베드로가 막아설 수밖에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만큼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메시아관이 견고했던 것입니다. 이런 베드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강력한 처방을 내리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베드로는 이렇게 심한 책망을 들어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한 번도 자기가 사탄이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누구라고 말합니까? 사탄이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베드로가 받았을 충격이 얼마나 컸겠어요. 너무나도 놀라서 어안이 벙벙했을 것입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았던 제자들 역시 크게 다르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너무나 놀라서 어떻게 할지를 몰랐을 것이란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토록 강력한 말씀을 하신 것은 그렇게 해야만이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기존의 메시아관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새로운 건물을 지어야 하는데 낡은 건물이 떡 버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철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망치로 부서뜨려서 그것을 다 깨끗하게 제거해야 된단 말이에요. 망치로 안 되면 뭘로 해야 됩니까? 굴삭기를 가져와 가지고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그걸로도 안 되면 다이나마이트라도 터뜨려서 이 기존에 낡아버린 쓸모없는 건물을 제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어떤 일이냐? 다이나마이트를 터뜨리신 거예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존의 메시아관이 그만큼 견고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망치로 무너뜨릴 정도가 아니었던 거죠. 굴삭기 가져와 가지고 대충 긁어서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강력한 충격을 줘야만이 흔들리고 깨질 수 있는 그런 견고한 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이나마이트를 터뜨리심으로써 다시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가로막고 자신들이 알고 있는 메시아관에 예수님을 끼워 맞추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지 못하도록 원천 봉쇄를 하신 것입니다. 제자로서의 자리를 지키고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이 한마디의 말씀으로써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 기존의 메시아관이 순식간에 바뀌겠어요? 바뀔 리 만무하죠. 왜 예수님께서 고난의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하셔야 되는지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는 고난의 메시아의 사역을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으로 윽박지르고 그것을 믿으려고 강력하게 강요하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지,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는지에 대한 그 사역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럴 때 마음으로부터 고난의 메시아 사역을 영접하고 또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깨달음을 위한 교육이 오늘 본문의 사건입니다. 우리 일 절 이 절을 함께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엿새 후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엿새 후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것을 의미하느냐면 지금 이 본문의 이 사건이 앞에 나온 사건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책망하신 사건과 연결된 것이죠. 특히 직전 구절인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의 말씀하고 깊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왕권을 가지고 오신다라고 하신 것은 종말의 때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그 일을 볼 자들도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염두에 두신 것은 바로 당신의 부활의 사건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하늘과 땅의 권세를 부여받지 않습니까? 그 왕권을 부여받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왕으로서, 하늘과 땅의 왕권을 가지고 있는 분으로서 명령을 내리신 것이죠. 자, 그러나 문맥상으로 볼 때 더 가까운 미래의 일과 이 본문 말씀은 연결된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 곧 엿새 후에 있었던 바로 본문의 사건이죠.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이 있다. 바로 오늘 이 본문의 사건 속에서 예수님이 왕권을 가지고 오시는 것을 보게 되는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산의 정상에서 변형이 되신 거예요. 얼굴에서, 얼굴은 해가 빛나듯이 밝게 빛나는 모습이 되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옷은 빛과 같이 휘어져서 빛이 나는 옷이 되었습니다. 이게 무엇을 보여주신 거죠? 예수님의 빛나는 얼굴, 그리고 해같이 빛나 또 밝게 빛나는 이 옷, 이것은 뭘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까? 장차 왕권을 가지고 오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변화의 사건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계명을 받으러 갔을 때 일어났던 사건과 너무나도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후에 제칠 일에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세 사람을 데리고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려올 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모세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는 빛나는 광채의 얼굴로 변모가 되었었습니다. 이 유사성을 통해서 복음서 저자인 마태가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출애굽의 인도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새로운 출애굽의 모티브는요, 마태복음 전체에서 계속해서 강조됩니다. 우리가 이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그 족보의 이야기부터, 그리고 어, 이후에 이 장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이 헤롯 왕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시려고 하는 그 모든 사건, 이런 것들을 보면서 무엇을 연결시켰습니까? 바로 모세의 어린 시절에 있었던 그 핍박의 사건, 이것과 연결이 됐, 됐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마태복음 전체의 다섯 개의 커다란 강화는 바로 모세가 쓴 다섯 권의 성경책과 연결된다, 이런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계속해서 출애굽의 모티브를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출애굽의 인도자였던 모세를 통해서 구약의 백성인 하나님의 공동체가 만들어진 것처럼 이제 새로운 출애굽의 인도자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탄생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를 통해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신다 하는 것을 마태는 드러내고자 한 것입니다. 제자훈련의 핵심은요, 성경 구절을 많이 알고 교회 일에 충성 봉사하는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훈련의 핵심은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철두철미하게 아는 사람을 길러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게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도 제자들도 또 오늘 이 성경을 쓴 성경의 저자들도 이 일에 철두철미했습니다. 그들은 할 수만 있으면 어떤 순간에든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것을 잊어서는 안 돼, 반드시 그것을 뼛속 깊숙한 곳까지 새기라고 끊임없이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날 우리는요, 책망받아 마땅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살잖아요. 깨어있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기도 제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은 구하지 않고 뭘 구해요? 세상의 성공과 출세를 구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현 주소단 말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매 순간 각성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 자기 정체성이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대망교회 성도들은 언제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의 변형에 이어서 또 하나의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더불어 대화를 한 것입니다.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선지자지요. 그리고 어, 이 엘리야는 선지서를 대표하는 선지자입니다. 이 둘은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대화했던 내용이 뭘까요?
본문과 병행 본문인 누가복음의 말씀을 찾아보면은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자의에 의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이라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모세의 율법에서 그리고 이 엘리야로 대표되는 선지서에서 예수님의 이 고난을 이미 말씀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고난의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말씀하신 것은 자신의 임의적인 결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왜 예수님께서 별세해야 합니까? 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으셔야 합니까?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돼버린 인류의 모든 죄의 결과를 처리하시고 그리고 인간의 죄성까지도 처리하심으로써 단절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당신의 피값으로서 죄값을 치러주시고 인간의 죄성마저도 말갛게 씻겨버리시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고난사역의 이유입니다. 이 일 없이 예수님께서 정치적 메시아가 되셔서 이방 제국을 물리치시고 유대인의 왕국을 건설하신다면 그것은 또 하나의 인간의 제국을 만드는 일에 불과합니다. 세상 제국, 인간 제국은요, 폭력에 의해서 세워지고 유지되는 나라 아닙니까? 거기에 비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정의에 의해서 세워지고 유지되는 나라예요. 인간이 이 하나님의 정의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죄성이 없어져야 돼요. 그러나 여전히 베드로는 예수님의 고난의 메시아의 사역에 대한 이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또다시 엉뚱한 <coughs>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 사람을 위해서 정상에다가, 이 산 정상에다가 초막 세 개를 짓겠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놀라운 이 자리에 그들이 계속해서 참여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산에서 내려가기 싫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있고 모세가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계신 이 자리에 계속해서 있고 싶습니다. 여기에 초막, 초막 셋을 짓게 해주십시오. 여기에서 평안을 누리고 여기서 기쁨을 누리고 여기에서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그들은 간청한 것이죠.
자, 고난의 사역 없이 영광의 참여가 없는데도 베드로는 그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어리석은 기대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깨졌습니다. 홀연히 빛난 구름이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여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앞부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라고 하는 이 앞부분의 말씀은요, 일찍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물에서 걸어 올라오셨을 때 그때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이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시면서 이는 내 기뻐하는 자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에 다시 한번 변화산의 이 정상에서 또 한 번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왜 하나 성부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또다시 반복하시는 것일까요? 예수님께는요, 고난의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격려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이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너를 기뻐해, 내가 너를 지극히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심으로써 예수님의 공생애를 감당하실 수 있도록 격려하시고 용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전반기의 사역을 마치시고 후반기의 사역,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되는 그 사역을 감당하셔야 될 그 출발 시점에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심으로써 예수님을 격려하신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는 그들이 한 신앙 고백이 정확한 것이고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 이 음성을 제자들에게 듣게 하신 것입니다. 모세와 엘리야의 등장도 하나, 성부 하나님의 음성도 모두 예수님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 엎드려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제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이 고개를 들어 주위를 둘러보니 엘리야도 모세도 구름도 온데간데 다 없어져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주어진 임무는요, 어떤 겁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곧 예수님의 고난의 메시아의 사역을 영접하고 그들 동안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제자들에게 주어진 임무인 것입니다. 자, 이제 남은 후반부의 말씀은 세례 요한의 사역과 관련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더불어 이제 산에서 내려오실 때에 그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오리라고 한 그 종말의 메시아일진데 성경은 종말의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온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 엘리야의 사역은 이루어졌습니까? 하고 물은 것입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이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자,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리라고 한 엘리야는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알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그들의 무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무지, 지적으로 알지 못해서 그래서 세례 요한을 임의로 대우하고 그를 죽이고 하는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 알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고의적으로 진리를 거슬렀다는 이야기예요. 그가 선지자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길을 첩경을 평탄케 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슬렀다는 거예요. 그, 그것을 인정하기를 거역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고난은요, 예수님의 고난의 전조가 됩니다. 예수님의 길을 첩경을 예비하기 위해서 그 길을 곧고 바르게 해서 백성들이 돌아올 수 있게 하기 위해 세례 요한의 사역이 있었는데 세례 요한을 사람들이 죽였다면 이제 그 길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기쁨으로 환영하며 박수치며 영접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고난받은 것처럼 인자 또한 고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았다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아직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의 메시아로서의 사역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그 사역에 대해서 깊이 깨닫게 된 것은 예수님의 부활 후였어요. 부활의 빛 아래서야 비로소 그들은 영적인 눈이 뜨이고 예수님의 그 사역의 의미를 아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부활이 있기 전 그 고난의 사역 앞에서 그들은 당황했고 도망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두려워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소망의 빛이 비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무슨 소망의 빛이 비추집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들이 예수님의 고난의 사역에 대해서 깨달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소망의 빛이단 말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소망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또한 제자들만큼이나 우리 몫의 십자가를 지는 것을 원하지 않잖아요. 십자가 없이 영광만 받기를 원하는 거 아닙니까? 이 산 정상에다 초막 셋을 짓게 하여 주옵소서. 산 아래로 내려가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지금 이 평안의 장소, 천국과 같은 아름다운 장소, 영광을 누리는 이 장소에서 계속 머물고 싶지, 내려가서 고난을 당하고 내려가서 십자가를 지고 내려가서 죽어야 되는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져주셨는데 왜 우리가 또 십자가를 져야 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몫으로 주어진 십자가를 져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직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죄에 빠져서 멸망의 길로 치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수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헌신이 필요한 거예요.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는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왜 예수님이 고난당하셨는지를 가르쳐주고, 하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그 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져야 되는 우리 몫의 십자가인 거예요. 이것 지지 않고서 영광에 참여하겠다고 한다면 그것은 여러분 잘못된 생각 아니겠습니까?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신 것은 기꺼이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자에게 어떤 상이 주어지는지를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상이 주어져요? 예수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상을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해처럼 빛나는 광채를 가진 얼굴을 가지시고 빛처럼 빛나는 그 옷을 입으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화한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기꺼이 따르며 이 땅에 죽어가는 무수한 영혼들을 살려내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하나님 아들의 영광에 참여하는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그 길을 갈 수 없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길의 영광을 깨닫게 해주실 것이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견고하게 주님 믿으십시오. 주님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이 길을 여러분 옆을 돌아보지 마시고 뚜벅뚜벅 성실하게 걸어 나가십시오. 그때 여러분, 나로서는 도무지 갈 수 없다고 생각한 그 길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심으로 끝내 완주하는 승리자가 될 것입니다. 그날 우리 모두가 빛난 면류관을 쓰고 그리고 그 면류관을 다시 그리스도께로 드리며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승리의 사람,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